안녕하세요, 태상호입니다. 안녕하세요, 태상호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신이 났을까요, 오늘? 예, 바로 그 이유는 따란! fn M1900, 바로 안중근 의사가 거사에 사용한 바로 그 총이죠. 이 총이 이제 제 손에 있습니다. 게다가 실총이죠. 그래서 이제 사격을 해서 안중근 의사의 거사를 제가 한번 재현해 볼 겁니다. 그럼 한번 보시죠. 따란! 예, 지금 이제 우리가 사격할 총은 FN사에서 만든 M1900 모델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1900년대에 만들어진 총이죠. 그러니까 1900이라고 처음 모델이 1900년에 나왔다는 거지, 그 이후로 또 생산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사격할 탄은 당연히 FN M1900에 사용이 되는 ACP 32 ACP 탄입니다. 두 가지 종류 탄이 있는데요. 먼저 노르마사의 32 ACP 탄, 73 그레인 탄을 먼저 사용을 할 겁니다. 처음 쏴보는 거라서 이게 제대로 쏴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일단은 function test, 이 기능 테스트 겸 명중률 테스트를 먼저 해볼게요. 지금 타겟을 미리 설치해 놨어요. 맨 좌측에 있는 거는 이토의 수행원, 그리고 좌측에서 두 번째가 이토 히로부미, 그리고 오른쪽 두 개가 다시 그 수행원들입니다. 그래서 키도 비슷하게 맞춰놨는데 지금 사격장의 환경상 어쩔 수 없이 실제랑은 반대로 됐어요. 실제로는 기차가 사수보다, 안중근 의사보다 아래에 있었는데 지금 이게 사격장이 경사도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 이 표적이 안중근 의사보다 약간 높게 돼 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할 건요, 지금 이 이토 히로부미 타겟에 가슴에 대고 7발을 쏴서 이 총이 어느 정도 명중률을 가졌는지 한번 볼 거예요. 지금 타겟과 사수와의 거리는 7m, 그러니까 총 신에서 타겟과의 거리는 7m입니다. 자, 한번 쏴보겠습니다. 자, 이제 장전을 해보겠습니다. 32 ACP 탄이고, 안중근 의사는 7발을 탄창에 끼고 그 다음에 한 발을 약실에 먹인 다음에 다시 한 발 끼는, 그러니까 1+7으로 사격을 했는데요. 지금 function test를 할 거니까 7발만 넣고서 먼저 사격을 해볼게요. 한 번도 안 쏴봤는데 이게 100년 된 총이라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혹시 터지면 안 터지겠죠? 안 터져야 됩니다.
자, 7발을 넣었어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사격할 때 귀마개. 귀마개와 이제 눈이죠. 그래서 일단은 귀마개를 준비하고 조금 이따 다시 찍을게요. 총을 보시면 대부분 사람들이 요새 현대 총기에 익숙해져 있는 분들이 총열이 위에 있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아닙니다. 총열이 아래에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이 총기들이 총열이 파지한 손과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명중률이 좋다고 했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삽탄을 하고 장전을 했고 들어간 거 확인했습니다. 자, 안중근 의사도 한 손으로 쐈거든요. 저도 한 손으로 A존에다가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자, 7발을 다 쐈는데 현대총과 같이 슬라이드가 락백이 되진 않네요. 물론 저보다 좋은 사수가 쏘시면 괜찮겠지만 약간 조금 퍼지는 느낌은 없지 않거든요. 근데 저런 거는 대부분 이 거리에서 저 정도면은 사수의 문제가 반이에요. 총은 100년 된 총치고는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살짝 조준한 것보다 하탄이 조금 나는 경향이 있고요. 좌우로 퍼진 거는 제 생각에는 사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총은 확실히 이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으니까 전체적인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쪽에 있는 열차가 특별 열차입니다. 여기가 하얼빈 역이고요. 그래서 저쪽 열차에서 서서 이제 이토가 내린 거죠. 이토가 내려서 환호하는 사람들한테 이 손을 흔들고, 그리고 저쪽에 테이블이 이 러시아 병사들이 딱 이러고 있겠죠. 이러고 딱 이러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토가 내려서 군악대의 연주를 받으면서 이쪽으로 수행원들과 걸어갔습니다. 걸어가고 러시아 군사들을 지나서 청나라 군사들이 있는 데에서 다시 턴을 내서 이쪽으로 걸어왔죠. 걸어오고 있을 때 저쪽에 있던 안중근 의사가 기다리고 있다가 확실한 그 하얼빈 역사 있는 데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토가 걸어가니까 따라갔겠죠. 보면서. 그래서 유턴을 하니까 다시 따라오고 러시아 병사들 사이에서 가장 최적의 순간에 나와서 총을 뽑고 이토에게 사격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재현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토고요. 그래서 새로 표적을 붙이겠습니다. 표적을 붙이고 이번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총의 장전을 안중근 의사가 한 것처럼 해볼게요. 먼저 탄창에 7발을 끼우고요. 한 발을 약실에 넣고 다시 탄창을 빼서 한 발을 넣습니다. 그 이유가 이 총의 탄창에 이 장탄수가 7발 뿐인데 가장 많은 장탄수를 우리가 유지하려면 총열에 한 발을 넣는 그런 방법을 택하거든요. 그것만 봐도 안중근 의사는 총에 대해 좀 안다, 약간 총덕이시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총에는 8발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안중근 의사가 이토가 나와서 쭉 걸어갈 때 안중근 의사가 따라갔겠죠. 따라가고 다시 돌아와서 이들이 이쪽으로 갈 때 또 따라갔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됐을 때 상의에서 총을 꺼내서 이토 히로부미에게, 자, 한 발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한 발이 남아 있을 때 안중근 의사가 잡혔어요. 잡혔을 때 잡히기 직전에 안중근 의사는 한 발을 쏘지 않고 코리아 우라! 코리아 우라! 코리아 우라를 외치고 러시아 병사들에게 잡혔다고 합니다. 자, 한 발이 남아 있는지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사용됐던 탄피와 남은 한 발은 나중에 일본 측에 이 증거물로 수집이 돼서 재판에 사용이 되고, 그리고 사진도 남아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처음에 안중근 의사가 쐈을 때, 지금은 이 우리가 사격장 특성상 그리고 타겟 특성상 이렇게 세워놨지만 이토가 이렇게 서서 걸어가고 있었을 거예요. 아, 손을 내리고 이쪽 손으로 흔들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쪽 손을 관통해서 맞았거든요. 그래서 옆면에 사실은 두 발만 명중시켰어요. 안중근 의사는 두 발을 명중시키고 이토가 두 발 맞고 살짝 돌았을 때 여기 가슴에 맞았습니다. 지금 살짝 아래로 맞지 않고 위로 맞은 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안중근 의사는 위에서 아래로 쐈고 왜 플랫폼이 아래로 내려갔거든요. 지금은 사격장, 우리가 땅을 팔 수는 없잖아요. 그걸 재현한다고 사격장이 살짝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제가 위로 조금 쏴서 이렇게 맞았습니다. 조금 비슷하죠. 하나 다른 점이 있습니다. 한 발이 빗나가지 않았다는 거. 사실은 한 발이 빗나가서 수행원 중에 한 명이 맞았던지 아니면 그 발이 어디 갔는지 몰라요. 그 다음에는 나머지 세 발을 옆에 있는 수행원들한테 각 한 발씩 쐈습니다. 그 이유는 누가 이또인 줄 몰랐어요. 1900년도에는 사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래서 만약에 다른 사람이 이또일 수도 있고 이또가 뭐 변장을 했을 수도 있으니까 각 수행원에게 한 발씩 쐈습니다. 한 발씩. 자, 여기서 이또는 옆으로 쐈을 때 팔을 관통해서 한 발은 양쪽 폐를 관통을 했고, 다른 한 발은 비장을 맞췄고, 그리고 세 번째 발도 바로 맞아서 저랑 굉장히 잘 아시는 이분의 이 군의관께서 말씀하시기에는 현대과학으로도 현대의학으로도 치료할 수 없는 치명상을 입었을 것이다. 그래서 굉장히 고통스럽게 약 2분에서 3분 내에 절명을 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나머지 3명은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제 생각에는 32 ACP 탄이 사실은 그렇게 강력한 탄이 아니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고요. 저는 정말 이 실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저는 지금 그 누구의 방해도 안 받고 사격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편안한 사이에서도 사격하는데 사실은 쉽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쏘는 게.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과 그 긴장 속에서 혼자서 이 일을 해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안중근 의사 최고. 이상 태상호의 밀리터리 톡이었습니다. 너무 신나요. 제가 정말 해보고 싶은 건데 오늘 이 촬영을 할 수 있게 도와준 트라이셀유에스에이, 이 총기도 지원해주고 사격장도 지원해준 트라이셀유에스에이 최고!